먹다 찍기고 숟가락으로 좀 해줘.
응.
야, 보글보글을 좀 보여줘. 다시마가 같이 주려고 난리야.
꽃게탕.
합시다.
짠.
이거지. 이거 안 먹을 수가 없지. 음, 음, 맛있다.
우리도 이거.
음, 어, 약간 소주각인데?
그치?
음.
그 내가 소맥을 얘기한 거야.
꿀주.
짠.
아, 오, 맛있는데?
어, 맛있다.
꿀주인데 꿀주?
무도 좀 먹어.
이 무가 너무 맛있어 지금 안에 들어있는
음. 후추는 필요 없나?
게. 야,
라면. 앤 소맥. 소맥인가 이게? 소주?
소맥. 꿀주?
꿀주. 짠.
어, 이것일 것 같은데? 딱 자기가 원하는 그런 스타일이지 지금.
맛있겠다. 음.
약간 싱거울 수 있어.
괜찮아, 싱거워도.
내가 안 싱거울 것 같아. <laughs>
와, 맛있다.
음, 라면보다 안 돼?
와, 라면 맛인데? 왜지? 이 게 내장 맛을 구현했나봐.
아음. 라면에?
응.
그치, 해물라면 이런 거는 쟤 난리 났구만 지금.
아, <laughs> 녹는다 너.
아...
One, two, three. 음. 짠. 음.
음. 활용이 안 됨. 그래. 좀 더 하면 되지.
그럼 이제 눈치챘지?
좀 타면 되지. 짜잔.
짜나.
뭐야?
짜나.
이름.
짜나.
전어튀김 이거 이제 안 하기로 했어?
전어튀김. 아, 전어튀김.
<laughs> 음.
음. 맛있다.
치킨 생각이 날 그런 맛이야.
그치?
음, 치킨, 치킨 같아.
치킨 생각나지?
뒤에다 소리를. 뭐야, 벌써 또 새로운 뜯었어?
뭐야?
새로운 애 곰 나왔구만.
뭐 아직도 먹고 있어요, 그걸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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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거의 고독한 미식가요.
고독한 미식가는 안타깝게도 술을 안 먹더라.
실제로 먹을걸? 담배 엄청 피던데.
왜?
응.
아, 영상에서?
담배 맨. 응.
근데 왜 저번에 구워 먹을 때보다 뼈가 없는 것 같지? 그 가시가? 아니, 뭐 뭐가 계속 나오네. <laughs>
<laughs> 나랑 상반된 생각이고.
아, 짠.
안녕하세요.
뭐야, 내 거 다 뺏어 먹고.
오빠 거 살이 없어요.
음.
음.
꼬리 먹.
아.
아, 다 먹었다.
이건 딱딱하네.
음.
아무 맛도 안 느껴져.
안 튀겼으니까 말린 거라서. 뭐야, 비율 대실패인데 지금?
음, 이것도 먹어, 이것도.
맛있겠다.
진짜 맛있겠다, 그치? 아, 체력이 아까우면은 안 먹고.
먹. 뭐 이게 무슨 한번
이게 이름이 뭘까?
미쳤다. 스모크 향까지 더해줬어.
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할 말이 없는데?
음.
근데 맛있다.
근데 뭐?
싱거워.
음, 하몽.
그때는 하몽이 있었는데 지금 올리브로는 약간 약하다.
음.
혹시 나한테 보냈어?
사진?
응.
어, 아직 안 보낸 것 같아.
사가지고 잘 써먹는다, 그치?
음.
자기가 이렇게 말하는 거는 해서 무조건 사야 돼. 어, 또 엄청 많이 찍었네?
<laughs>
응? 간딱 맞네, 이제.
가지십이.
음. 와.
아, 되게 좋다.
너무 맛있는데?
대단한 드시네.
아, 역사 정장.
조금만 더 해야 되나?
할 수 있어요?
아. 아. 음.
어. 갈비찜 한다고?
저번에도 했는데.